너무 가지 마!
자, 오라이. 자, 붕 하면 이제 올리는 거 한번 볼 수 있습니다, 이제.
저,
아, 저기서 너무 탄력 붙으면 안 되는데.
저, 아이, 돌을 골랐는데.
간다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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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어!
아, 까비. 뒤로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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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시 한 번 더!
돌 빠지겠는데, 지금. 돌이 빠질 것 같은데, 이거. 돌이 버지긴 하네, 이거.
어.
와.
어, 오늘 돌, 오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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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갤로퍼가 돌 다 불어난다, 봐라, 이제.
그만 가!
이제 아무나 막 올라갈 수 있는 도로가 될 기다.
와.
자, 올리고!
저거 타고 집에 갈 수 있겠어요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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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아, 저기서 너무 저기 했어. <laughs> 야!
어, 멋있다.
걸릴까봐 빠르게 빼시네.
어, 어. 좀 이제 숙달이 됐다니까, 이제.
탄력 없으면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조금 더 뒤로 탄력, 탄력, 탄력!
아, 안 돼. 탄력 없으면 안 돼. 아, 엑셀, 엑셀 나가는 거야? <laughs> 엑셀 나갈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.
가면 아무도 못 날아간다.
곧!
아, 이, 비켜야 된다, 이거. 탄력 이빨 붙여 올라오긴 해, 이제.
아, 이거 참, 놀러 나가면 고쳐본데, 이거 도망갈 뻔했는데, 이거.
잠깐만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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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
그 돌, 돌 모아놓은데, 저기다. 이야, 아깝다.
아, 저번에 조금만 더 하면 넘어오겠는데.
근데 이게 돌이 빠지려고 저거,
야, 지금, 칠 때마다 돌이 지금 움직여요.
아니, 저 돌이 <laughs> 깨져버렸는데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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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
됐어, 됐어, 잠깐만. 있어. 이건 돌 하나 끼면 된다.
아, 안 되네.